안녕하세요 여러분, 테크트리입니다. 샤오미 생태계 하면 진짜 없는 것 빼고 다 만들어내고 있죠. 그 중에 한국에서는 보조 배터리로 유명한 쯔미에서 퓨어팟이라는 무선 이어폰을 출시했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이 있는 프로 버전과 노캔이 없는 이 스탠다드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가 됐는데 좀 이상한 게 오히려 노캔이 있는 버전이 작년에 먼저 출시가 됐고 요게 이번에 출시를 했네요. 근데 쯔미가 맞나 즈미가 맞나? 아무튼 제가 이 퓨어팟을 제공받았는데 원래 노캔이 있는 버전을 받기로 했어요. 근데 배송이 잘못 와가지고 이 스탠다드 버전이 왔어요. 일부러 그랬나? 그래서 오늘은 아쉽지만 프로 버전이 아닌 퓨어팟 스탠다드 버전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디자인은 이렇게 화이트와 유광의 조합이에요. 정면에는 배터리나 충전 상태를 나타내주는 인디케이터가 하나 있고 이 배터리를 보거나 초기화와 관련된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충전은 USB-C 타입으로 하고 있고 이 친구는 무선 충전을 지원하지 않아요. 그리고 뚜껑을 열어보면 세상에 너무 똑같죠? 에어팟 프로에서 마이크의 이 검은색 부분을 빼고 보면 전체적인 모양이 정말 비슷하고 특이한 건 원형의 형태나 곡선, 각도를 보면 에어팟 프로랑 정말 비슷하죠. 이 정도면 선 넘은 거. 한 가지 이해가 안 되는 거는 이 방향이 지금 반대로 돼 있죠. 보통 이어폰들은 이렇게 넣을 텐데 얘는 이걸 돌려서 넣어야 돼요. 그래서 이어폰을 착용하려고 꺼낼 때나 다시 집어 넣을 때 이렇게 꼭 한번 돌려줘야 돼요. 아, 이 방향을 왜 이렇게 뒤집어 놨지? 근데 웃긴 게 다른 말로 하면 실제 착용감도 에어팟 프로랑 굉장히 비슷하다고 할 수 있어요. 일단 착용을 해보면 자, 이런 모습이에요. 뭐 정면에서 보면 이렇고 옆에서 봐도 뭐 좀 많이 이 다리 부분을 제외하고는 좀 많이 비슷하죠. 제가 이걸 몇 개월 동안 사용한 건 아니지만 요즘에 좀 많이 썼는데 진짜 착용감은 가격대를 떠나서 무선 이어폰 중에서는 상당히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퓨어팟의 가장 큰 장점은 뭐 가격이나 뭐 기능 이런 거보다 착용감이 진짜 괜찮은 이어폰이라고 생각을 해요. 스펙은 프로 버전과 비교를 해볼게요. 우선 둘 다 블루투스 5.2가 사용됐고 요즘 중국 제품들 블루투스 5.2 많이 출시하고 있죠. 코덱은 SBC와 AAC를 지원하고 프로에만 있는 건 노이즈 cancelling과 무선 충전 그리고 마이크가 3개가 들어가 있어요. 거기에 이 버튼 기능에서도 좀 차이를 보이는 것 같은데 프로 버전은 3번 터치까지 지원을 하고 이 스탠다드 버전은 2번 터치만 기능을 지원해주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매뉴얼에도 그렇고 이렇게 2번 터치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블루투스 5.2라 그런지 울트라 연결해서 테스트하는 동안에 한 번도 끊긴 적이 없어요. 보통 이어폰 테스트하면 이렇게 한두 번은 좀 끊기기 마련인데 아직까지는 한 번도 끊긴 적은 없어요. 근데 이게 폰에서 블루투스 버전이 몇으로 연결되는지 이거 어떻게 확인하지? 프로 버전과 차이는 대충 이렇고 이 스탠다드 같은 경우 10시간 재생이라고 써 있어요. 실제 테스트를 해보면 9시간 49분 정도 재생이 되고 종료가 됐고 제가 볼륨 70%에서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배터리나 충전 모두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없었던 것 같은데 쯔미 히어라고 글로벌 버전 앱이 있어요. 이 앱을 설치해보면 한글도 지원해주고 있고 EQ 설정의 보컬이 이렇게 육성으로 돼 있는데, 자, 요런 거 말고는 번역도 대체적으로 잘 돼 있습니다. 음질은 제 생각에는 상당히 무난합니다. 밸런스 같은 경우에는 어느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지 않고 플랫한 성향을 유지하려고 한 흔적이 좀 보이고, 전체적인 해상력도 가격대를 생각하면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다만 아쉬운 건 저음부가 좀 약하다는 느낌이 들었고, 요거는 이제 EQ에서 다이나믹 설정을 하면 좀 저음이 살아나는데 약간 이제 boosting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고음역의 해상도가 제가 듣기에는 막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약간의 치찰음도 좀 들리고 아주 까랑까랑하다거나 확 쏜다는 그런 느낌의 고음은 아니었고 약간 힘이 약한 고음, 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음질은 좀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가격대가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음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외부를 보면 이 홀이 3개가 뚫려 있는데 아마도 이 중에 하나가 에어 홀의 역할을 같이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 착용을 해보면 에어팟 프로처럼 이압이 거의 느껴지질 않아요. 그래서 장시간 사용해도 불편함이 없고 이런 것도 상당히 장점으로 보입니다. 또 한 가지 좋았던 게 보통 가성비가 좋은 이어폰들은 히스 노이즈가 대부분 있죠. 요거 지금 3만원대 판매가 되고 있는데 조용한 방 안에서 테스트를 해봐도 히스 노이즈가 거의 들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압과 히스 노이즈가 거의 없다는 것도 가격대를 생각하면 저는 상당한 장점으로 봅니다. 이번엔 통화 품질을 들어볼 건데 마찬가지로 버즈 프로와 에어팟 프로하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통화 테스트를 하러 밖에 나왔어요. 지금은 퓨어팟으로 통화 중이고 여기는 왕복 10차로 정도 되는 대로변입니다. 제가 걸어가고 있는 길은 지금 사람들이 이 정도 있고 차가 제법 많이 다니고 있죠. 도로 바로 옆에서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차 소리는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도 오늘은 바람은 전혀 불지 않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퓨어팟의 통화 품질을 들어보고 버즈 프로랑 에어팟 프로하고도 비교를 해볼게요. 같은 장소로 되돌아와서 이번엔 갤럭시 버즈 프로예요. 여전히 차는 많이 다니고 있고 여기 인도의 사람은 이 정도 지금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도로에서 가깝기 때문에 차 소리가 지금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고 오늘도 마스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감안하고 들어주세요. 아무튼 지금은 갤럭시 버즈 프로였습니다. 세 번째로 이 장소로 돌아와서 에어팟 프로입니다. 요즘에 에어팟 프로가 잠수함 패치를 했는지 약간 통화 품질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신호가 바뀌었고요. 저기 버스가 먼저 출발했네요. 이제 이 차들도 다 움직일 텐데 이렇게 차가 많이 다니는 대로변에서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통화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퓨어팟과 갤럭시 버즈 프로, 에어팟 프로를 비교해 볼 거고 어떤 친구가 가장 통화 품질이 좋을지 들어보겠습니다.
이번엔 자리를 옮겨서 카페로 들어왔어요. 지금은 퓨어팟으로 통화 테스트를 하고 있고 지금 시국도 시국인데 이 동네 카페는 왜 이렇게 자리가 없을까요? 아무튼 여기도 거리두기 때문에 테이블을 하나씩 건너뛰고 1층은 꽉 찬 상태고 카페에서 나오는 노랫소리와 사람들 말하는 소리, 적당히 받침 소리가 섞여서 소음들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소음이 있는 카페에서 지금은 퓨어팟의 통화 품질을 들어보고 있습니다.
이번엔 갤럭시 버즈 프로예요. 딸기의 계절인데 딸기 라떼를 먹을 걸 그랬습니다. 아까 제가 딸기 라떼를 시켜봤는데 상당히 먹고 싶었어요. 아무튼 지금은 카페 안에서 갤럭시 버즈 프로로 통화 테스트를 해보고 있고 노랫소리가 약간 조용해진 점을 제외하면 크게 차이는 없는 소음 환경입니다.
이번에는 에어팟 프로예요. 아까랑 같은 카페 안에 있고 소음 수준도 비슷하게 들리고 있어요.
확실히 사람들이 부동산에 관심이 많은지 저기 앞에 보이는 여성분들이 지금 부동산 토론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카페 안에서 통화 품질을 테스트해보고 있고
오늘은 퓨어팟과 버즈 프로, 에어팟 프로의 통화 품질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조용한 제 방 아니고 아마 여기서는 굉장히 깨끗하게 들릴 거예요. 아닌가?
통화 품질을 들어보면 어떤 상황에서는 굉장히 선명하고 뚜렷하게 목소리를 받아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조건이 주변에 소음이 시끄럽지 않을 때라는 좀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되고, 이게 반복해서 들어보니까 내 목소리와 주변 소리를 분리해서 주파수를 막 깎아내기보다는 전체적인 소리를 다 받아들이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통화 품질은 주변이 조용한 편일 때는 가격 대비 꽤 괜찮은 통화 품질이고, 주변이 시끄러울 때는 통화 품질이 좀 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쯔미의 퓨어팟이라는 무선 이어폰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고요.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간 프로 버전을 사용해보지 못해서 좀 아쉬웠네요. 아무튼 올해도 이렇게 가성비가 좋은 무선 이어폰이나 노캔이 들어가고도 가성비가 좋은 이어폰들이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어쨌든 우리 소비자들의 선택의 폭은 넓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혹시 프로 버전이 도착한다면 이 스탠다드와 비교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바이!